네, 안녕하십니까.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싶은 일 퍼센트 개미 일개입니다. 오늘 이월 오일이네요. 아, 우리 시장 간만에 또 외국인이 이틀 연속 매수하면서 뭐 시장에 좀 상승세를 이끌었다고 볼 수 있는데, 오늘 또 어제와 마찬가지로 코스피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또 사면서 지수 상승을 또 이끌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이제 캐나다와 멕시코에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다가 잠시 또 보류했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에는 부과한다고 했는데 어, 협상의 여지가 또 있다는 그런 얘기가 좀 들리나 봐요. 그래서 아마 그런 협상 기대감이 시장에 좀 반영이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추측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또 언제 어떻게 또 돌변할지 모르겠지만 뭐 어제 오늘은 아무튼 좀 매수세가 이제 유입이 되면서 지수가 간만에 좀 이틀 연속 상승하는 그런 장이 됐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멕시코와 캐나다를 얘기하면서 동맹국도 상관없이 그냥 칼을 휘두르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뭐 중국은 또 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고, 이제 다음 유럽, 그리고 이제 유럽 다음이 한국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문가들이 봤을 때. 뭐 그렇게 예견을 했다고는 하던데, 어떤 식으로 또 돌아올지 모르니까, 이게 당장에 이런 뭐 주춤하는 모습이 보이더라도 저 또라이 같은 트럼프가 또 어떻게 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염려해 두고 대응을 하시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쨌든 오늘은 우리 지수 일 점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어, 이십선, 이십일선을 돌파했습니다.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고 이제 여기 십일선을 딱 터치를 하고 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게 좀 지루하게 계속 횡보하는 장세예요. 당분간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관세 관련한 소식이라든지 뭐 어떤 좀 시장에, 우리 시장에 긍정적으로 미치는 영향이 좀 있어야 이렇게 빵빵 올라가면서 갈 텐데, 여기 이제 지난주에도 백이십일선을 터치만 했다가 떨어졌는데 또 관세 얘기 나오면서 이제 이게 확 떨어졌다가 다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이렇게 확 갈지 또 횡보하면서 쭉 이렇게 흘러갈지는 모르는 거니까 뭐 신의 영역이겠죠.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 우리 또 거기에 맞게 대응하면 되니까 예, 긍정적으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어제도 오르고 오늘도 올랐잖아요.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오늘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이제 코스닥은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했어요. 물론 이제 살짝 잡고 있는 형국이긴 하지만 오늘도 외국인이 이제 매수를 함으로써 백이십일 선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코스닥은. 차트상 관점으로 보면 코스닥이 코스피보다는 좀 나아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뭐 이런 저항은 아직 부딪히고 있고요. 위에 또 이런 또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아, 이제 요렇게, 요렇게 갈지 이렇게 또 횡보를 하면서 갈지 그건 또 모르는 거니까 긍정적인 기대감을 가지고 예, 지켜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뭐 지켜봐야지 어쩌겠습니까. 아무튼 우리 시장이 그래도 좀 상승이 나와서 마음이 좀 한결 편안하네요. 아, 저는 오늘 좀 아침에 제가 일이 좀 있어서 열 시 정도부터 매매를 못했어요. 열 시 정도 매매를 못해서 이제 좀 볼일 보고 다시 이제 에이치티에스를 켠 시간이 한 두 시 이십 분? 삼십 분 정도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매매를 많이는 못했고요. 어, 두 시 이후에 들어와서 좀 몇 종목 보이기를 하긴 했는데, 한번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 살펴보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카페 이십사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요렇게 이제 어제 오전에 이렇게 올라갈 때 매매를 좀 했다가 수익 보고 나왔는데, 이제 오후장에 이제 요런 자리 넘어서서 조정 줄 때 사가지고 이제 하루 오버나이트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손절가가 좀 여유가 있어서 이게 다행히 아침이 좀 상승이 나와서 아침에 요렇게 상승이 나와서 저는 빠르게 예, 수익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뭐 조금 더 가다가 뭐 횡보를 하긴 했는데 뭐 제가 판 구간에서 거의 비슷해요. 저는 오전에 빨리 정리하고 이게 이제 제가 어, 일이 좀 있어가지고 계속 지켜볼 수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저는 어쨌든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수익으로 마감해서 예, 다행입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한 종목 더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제가 어저께 이제 좀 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부 물량 좀 적게 들어가서 제가 어저께 이제 여기 요런 자리 이렇게 넘어설 때 장 막판에 사가지고 시간에서 좀 정리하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만 들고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아침에 다행히 큰 상승이 좀 나와서 제가 이제 분할로 매도하고 다시 떨어지길래 여기 좀 잡았어요. 이제 어제 고점 자리 되겠죠. 거기 돌파하고 넘어서면서 가다가 좀 조정을 줄 때 다시 한번 잡았습니다. 또 얘가 또 상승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다행히. 그래서 요렇게 정리해서 저는 수익 보고 나왔는데, 이게 연일 지금 신고가예요. 되게 높은 구간이기도 하고 오늘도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 이게 오전에 저는 이제 여기서 정리하고 다 정리하고 수익 보고 나왔잖아요. 이제 이를 보고 그래서 이제 매매를 못했죠. 여기 볼 수 없는 상황이었고, 오후에 두 시 좀 넘어 들어왔더니 이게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자리 이제 돌파를 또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떨어질 때 잡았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또 상승이 나와서 장 막판에 이렇게 다 정리하고 또 나왔습니다. 어, 이것도 매번 말씀드리는 그 패턴이잖아요. 오전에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 고점을 딱 찍고 이렇게 이제 거래량을 죽이면서 이렇게 주가가 횡보를 합니다. 이렇게 계속 횡보를 해요. 조금씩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죠. 거래량이 이렇게 동반하면서 또 여기 오전에 고점을 넘어설 때, 넘어설 때 조정을 줄 때 그때 잡아라. 그러면은 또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딱 그 패턴이죠. 제가 원래 사실 여기서 걸어놔서 여기서 오지 않아가지고 올라가다 떨어질 때 잡은 겁니다. 다행히 여기 잡고 여기 이십 선을 지지받고 그래도 올라갔죠. 여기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어제 오버나이트 한 물량하고 그다음에 오늘 또 오후에 산 물량해서 다행히 오늘 손실 없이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신규로, 신규로 매수한 종목이 있는데, 아, 삼현이라는 종목이거든요. 삼현이라는 종목이 이제 제가 며칠 매매를 했었어요. 이제 이게, 이게 바닥권에서 조금 계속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가 제가 막 요런 자리 넘어설 때랑 또 이제 요런 자리 또 넘어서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좀 며칠 매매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일봉으로 보면 제가 예, 이렇게 요런 자리에서 계속 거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좀 괜찮은 자리가 있길래 아침부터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제 어제의 고점을 이렇게 넘어서면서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딱 조정을 또 잡았죠. 여기서 잡았죠. 근데 제가 들어가 여기 좀 높-, 단기간에 오늘 아침에 요렇게 빠르게 상승이 나와가지고 요렇게 급하게 상승이 나와서 이게 떨어지면 또 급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아, 짧게 손절 구간을 가져가야겠다 싶어가지고 들어가면서 요런 자리에 이제 돌파봉의 저점 자리에 걸어놨거든요. 얘가 아 정말 정말 딱 이렇게 제 물량을 딱 매수시키더니 바로 떨어져가지고 손절을 딱 시킵니다. 그러더니 정말 기가 막히게 좀 올라갔다가 바로 또 올라갔어요. 여기가 보면 이, 이게 지금 고가로 이 점 삼칠 퍼센트고 여기 제가 산 부분에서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도 또 손절시키고 올라가는구나 막 그랬는데 아, 결국엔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웬걸? 여기 이십 선을 딱 지지를 받고 바로 상승이 나왔어요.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저는 이제 여기서 나갔으니까 요거는 못 봤거든요. 들어와서 봤더니 이렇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오후에 두 시 반쯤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것도 이제 아까랑 비슷한 패턴이죠. 오전에 이런 자리 고점을 찍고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좀 올라서고 또 고점을 찍고 또 횡보를 하다가 여기서 이제 거래량을 좀 터뜨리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잖아요. 돌파를 하잖아요. 떨어질 때 또 매수를 했더니 이렇게 상승이 나왔어요. 아, 그래서 이거는 오늘, 오늘 하루 만에 복수 매매 성공했습니다. 오전에 여기서 손절로 뺏긴 그 물량 그리고 손실난 금액을 오후에 들어와서 다행히 여기서 한 차례 반등을 주면서 예, 복수할 기회가 생겨서 다행히, 예, 다행히 오전에 손실본 금액 메꿀 수 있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이 종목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레뷰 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이 있더라고요. 어, 사실 뭐 하는 회사인지 몰랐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차트만 보고 일단은 거래를 했기 때문에 차트상 이제 요런 이제 이천이십사 년, 작년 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에 고점 자리가 만 삼천팔백 원 자리거든요. 여기를 이제 고점으로 형성을 하고 이렇게 쭉 횡보를 했잖아요. 이렇게 하락도 했다가 올라갔다가 이렇게 쭉 그 한 일 년 넘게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오늘 거기를 돌파를 했어요. 며칠 지난주에 여기 돌파를 시도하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이랬는데 오늘 여기를 딱 상승 돌파를 하더라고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제가 찾아봤는데 그 일월 달에 이런 기사가 있긴 있었어요. 이게 일월 십육일 기사거든요. 이제 지금 미국에서 이런저런 중국이 제재를 많이 하는데 그중에 틱톡도 제재를 좀 하다가 틱톡이 이제 사업 철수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 그래서 이제 중국판 인스타그램으로 불리나 봐요. 이게 샤오홍수, 저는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튼 이런 기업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샤오홍수가 이제 이 틱톡에 반사이익이 되겠죠? 엄청 이제 뭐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그 레뷰코퍼레이션하고 공구우먼이 이 회사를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 있대요. 뭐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 관련한 뉴스, 뉴스 이슈인 것 같아요. 이거 관련한 이슈로 이제 한 차례 상승이 나왔다가 여기 지난주인가 봐요. 일월 십육일이네요. 딱 아까 말씀드린 게. 이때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다시 좀 하락을 했었는데 오늘 또 상승이 나왔어요. 오늘 대략 백이십억 정도밖에 뭐 거래대금이 안 들어오긴 했지만 저는 이제 오랜 기간 요런 박스권을 유지를 하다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차트만 보고 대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 삼천팔백 원이 분봉에서 보면은 만 삼천팔백 원 이제 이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이렇게 이제 대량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죠. 시가에 갭을 오 퍼센트를 띄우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만 삼천팔백 원이 넘는 걸 보고 거기 이제 좀 언저리에 걸어놨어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요런 자리 이제 손절을 보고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 밑에 또 요런 자리에 또 한 타점 더 걸어놨습니다. 그랬더니 얘가 또 내려오면서 체결을 시키고, 아, 정말 다행히 또 손절가까지는 오지 않았어요.
아까 사면은 또 매도됨과 동시에 바로 또 손절시키고 올라가더니 얘는 다행히 손절시키지 않고 제 두 번째 타점에 걸려있는 물량까지 다 가져가면서 다행히 상승이 좀 나와서 요렇게 예, 상승이 나올 때 분할로 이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좀 일을 봐야 돼서 계속 지켜볼 수 없는 상황이라서 빨리 정리했습니다. 얘가 좀 이게 쭉 횡보를 했나 봐요. 근데 제가 나갈 때 그 다 정리를 안 하고 이제 그 제가 목표한 자리까지 몇 종목 몇 종목 이렇게 걸어놨어요. 아니, 몇 종목이 아니라 몇 물량을 이제 퍼센테이지 잡고 일부 물량을 걸어놨거든요. 여기서 이제 반 정도 물량은 정리하고 이제 나가봐야 되니까 볼 수가 없어서 이제 걸어놨죠. 오늘 얘가 좀 꽤 오전에 상승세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갈 수 있겠지 싶어서 이제 어차피 여기서 반 정도 물량은 이제 뭐 수익 실현했기 때문에 여기 손절가까지 오더라도 뭐 손해보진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걸어놨더니 이게 오후에 지지부진하게 이렇게 흘렀나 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걸어놓은 물량까지 여기서 체결이 됐어요. 다행히 여기 체결이 돼가지고 이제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저는 이제 두 시 좀 넘어 들어왔죠. 그래서 봤는데 여기서 바로 또 상승이 이렇게 <laughs> 나오더라고요. 아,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이죠. 아무튼. 그래서 제가 여기 얼른 따라 붙었습니다. 정말 얼른 따라 붙었어요. 여기서 안 팔렸으면은 좀 더 지켜볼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좀 뭐 팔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바로 상승이 나오길래 얼른 또 따라 붙었죠. 그랬더니 바로 또 상승이 나와서 이렇게 정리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레뷰코퍼레이션 오전에 샀던 물량하고 오후에 좀 따라 붙어서 매수했던 물량 다행히 수익 보고 정리했습니다. 다행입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제가 그 야구에서 본헤드 플레이라고 하잖아요. 전문용어로 뻘짓이라고 하죠. 뻘짓. 아, 제가 오늘 뻘짓을 좀 했습니다. 아, 정말 아쉽게 됐어요. 이게 내일 아침에 정말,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짜증이 날 것 같긴 한데 미리 좀 짜증을 오늘 많이 냈습니다. 제가. 오늘 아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오늘 로봇들이 좀 강세 주였거든요. 그 중에 이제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아, 이게 이제 신고가예요. 정말 일봉상, 주봉상, 월봉상 다 신고가입니다. 제가 이것도 좀 거래를 좀 했었어요. 요런 자리에서 좀 거래를 했었네요. 아, 이게 제가 오늘 아, 아침에는 제가 이제 이거를 거래할 수 없었죠. 이쪽에서는 뭐 반응이 없었으니까. 여기 올라갈 때 봤더라면 거래를 했을 텐데, 근데 아마 사지진 않았을 것 같네요. 여기가 이게 지금 삼 퍼센트 넘으니까 제가 막 이런 자리 걸어놨을 텐데 아마 예, 매수가 되지는 않았을 것 같고, 어쨌든 저는 이제 여기 구간에 뭐 지켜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후에 들어가서 봤는데, 오후에 이제 이런 자리를 넘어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가 이제 이쯤 봤겠죠. 이쯤. 그래서 오후에 이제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넘어서고 있길래 여기 이제, 음, 조정을 줄 때 샀어요. 근데 이게 거의 한 이십, 이십구 퍼센트가 넘어가는 순간이었나? 막 그랬을 거예요. 상승, 예, 상한가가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게 오늘 로봇 관련주도 흐름이 너무 좋고, 이게 오늘 또 사천팔백오십억이 들어왔고, 장 막판이고, 또 장 막판에 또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이래서 제가 상한가를 갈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기 조정도 잡았거든요. 근데 딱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가서 제가 삼십 퍼센트 물량을 딱 정리했습니다. 삼십 퍼센트 물량을 정리하고, 아싸, 이제 내일, 요게 이제 오늘 뭐 상한가도 가고 거래량도 많이 들어왔고, 뭐 아무래도 로봇 관련주 지금 상승세고, 그래서 내일 아침에 그래도 한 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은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에 이제 나머지 물량을 다 갖고 있었죠. 근데 제가 이거를, 아, 정말 제가 원래 이제 장이 마감을 하면 시간외에서 일단 막 그 정리 안 한 것들을 이제 막 상한가에 걸어놓거든요. 시, 시간에는 상한가 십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이 안 나오니까는 이게 이제 뭐 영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뭐 일 퍼센트 플러스, 아니면 영, 뭐 이 퍼센트 마이너스 이런 것들은 그냥 한번 걸어놔 봐요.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시간의 장 시작하자마자 상한가를 걸어놓거든요. 그게 습관이에요, 거의. 가끔 이제 그렇게 팔리는 경우도 있긴 있더라고요. 아, 바로 이제 동시호가에서 막 사람들이 거래를 하면서 바로 이렇게 이제 거래가 좀 되면서 정말 가끔 그런 경우가 나오긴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상한가에 다 걸어놔요, 일단은. 근데 제가 이거를 클로봇을, 클로봇을 제가 상따를 한 거잖아요. 그 내일 아침에 보려고 가지고 있었던 건데 제가 습관처럼 이거를 그냥 걸어놔 버렸어요.
근데 이거 팔리네요? 당연히 팔리겠죠. 지금 상한가 잔량도 많이 쌓여있던, <laughs> 쌓여있던 주식이었는데. 그래서, 아, 정말 이게 내일 아침까지 좀 기대를 하면서 갖고 있으려고 했던 이 클로봇이라는 주식을 제가 어이없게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수익도 많지 않아요. 제가 이십구 퍼센트 넘는 지점에 따라붙었기 때문에 영 점 칠 퍼센트? 미친 거죠. 그러니까. 아, 뭐 클로봇이 내일 아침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엔 지금 상황에서 갭이 뜰 것 같긴 한데, 이게 정말 내일 뭐 몇 프로 상승이 나오면 정말 이 머리 쥐어 박으면서 제가 후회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어디 있나요? 제가 작년에는 뭐 주문, 매수 주문을 잘못 해가지고 영을 하나 더 붙여가지고 시-, 엄청나게 식겁했던 적이 있었는데, 아, 또 오늘 이런 어이없는 뻘짓을 하는 바람에, 아, 아, 오늘 정말 막판에 아주 그냥 기분이 잡쳐가지고 짜증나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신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 오늘 제가 왜 이런 실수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손실이 아닌 수익으로 마감했다는 거에 위로감을 얻기에는 너무 너무 어이없는 실수를 해서, 아, 어떻게든 제가 좀 위안을 삼아보려고 해도 안 되네요. 내일 아침에 뭐 좀 떨어지면 <laughs> 갭하락으로 시작을 하면 이 마음이 좀, 아, 다행이다 싶을까? 근데 또 그러면 클로봇 또 주주들한테는 또 죄송한 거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고, 제가 오늘 머리 쥐어가 박으면서 뭐 반성해야죠 뭐. 아무튼 저는 어저께 이제 오버나이트 했던 종목 몇 종목 하고 오늘 또 신규로 매수했던 몇 종목 있고 해서 뭐 한 삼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 삼현이 오전에 아침에 거래했던 게 그게 참 손절이 나가지 않았다면 좀 수익이 많이 생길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복구하긴 했습니다만은 좀 아쉽네요. 저 클로봇도 아쉽고. 일단 오늘도 역시 손실 보지 않고 수익 낸 거에 대한 감사함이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더 지키려고 노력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싶은 일 퍼센트 개미 일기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세상을 살아가는데 참 큰 힘이 됩니다. 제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 꼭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 정말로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